안녕하세요. 시월 삼십일 목요일 오전장이고 열 시 이 분 전. 아, 지금 보는 친구는 한화오션. 어, 이 종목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죠. 그래가지고 라이브에서 물어볼 때마다 제가 십사만 오천 원, 십사만 오천 원 계속 얘기했는데 지금 그 가격이 나와, 나왔어요. 십오만 원까지 나왔다가 좀 밀렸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다음 가격이 중요하겠죠. 일 파, 이 파, 삼 파. 이제 한 번 더 나오면은 이제 위에 가격이 있는데, 음, 제가 이제 비과학적으로 한번, 어, 분석을 한 게 있어요. 분석이라기보다는 이제 그림을 그린 게 있는데 한번 보세요. 이거 어. 비과학적인 거죠. 어, 잠수함의 라이트가 어, 십육만 이천 원을 이제 비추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이제 다음 가격은 십육만 이천 원이 되지 않겠냐. 어, 어, 그런 내용인데, 이때 이제 갑자기 이게 이제 생각이 나서 그린 거예요. 근데 이번에 또 공교롭게도 핵잠수함 또 얘기가 또 나왔어요. 뭐 알 수 없어요. 어, 잘 안 보이신다고? 어, 여기 십육만 이천 원. 음. 그래서 그때도 이제 아, 이게 염원을 담아서 그렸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했었는데, 아무튼 그 가, 가격이 되, 비슷하게 됐어요. 그래서 음, 그 가격이 되면 좋겠고, 아, 이건 이제 재미로 한 거고, 이제 제가 봤을 때 여기에서 이제 한 번 더 이제 터지면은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자리가 있긴 있어요. 그런데 에, 여기서 멈칫해서 이제 바로 가진 않고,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박스 형태 보이면서 한 번 더 여기서 터지면은 이십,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 그런 시나리오인데요. 음, 일단 뭐 단기 급등해서 너무 맹신하시지는 말고, 어, 참고적으로 재미로 이렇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그 분석, 어, 십사만 오천 원 해가지고 이제 그 분석 듣고 이제 트레이딩 하신 분은 아마 돈 잃으신 분은 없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 모두 축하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핵잠수함 터졌네, 터졌어. 아이쿠야. 끝.